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는 안철수 의원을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 총알받이로 쓸 작정입니까? 국민의힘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선대위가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안철수 의원이 상임 고문을 맡고 정우택, 정진석 의원이 명예공동선대위원장을 맡는다고 합니다. 유권자 절반가량을 차지하는 충청 출신 국민의 표심을 잡기 위해서라는데 사십억 혈세 낭비 보궐선거를 초래했다는 것 외에 강서에 연고도 없는 김태우 후보를 감싸기 위한 노력, 눈물겹습니다. 선대위 구성을 살펴보면 국민의힘에서는 강서구청장 선거를 ‘버리는 선거’로 취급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합리적 의심이 생깁니다. 강서구청장 보궐선거를 패배하고 나면 책임을 누군가에게는 씌워야 하는데 결국 윤핵관들은 쏙 빠지겠다는 것 아닙니까? 안철수 의원의 정치적 안위가 걱정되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만, 국민의힘은 누군가를 총알받이를 내세워 사지로 모는 식으로 정치하지 마십시오. 대통령실을 만족시킬 그럴싸한 희생양으로 낙점된 안철수 의원, 참 처량합니다. 국민의힘과 김태우 후보는 강서구를 더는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구청장으로 선출된 지 고작 일 년도 되지 않아 직을 상실했고, 그 와중에 이심과 대법원 대응 준비로 바빴을 김태우 후보를 경력직으로 포장하는 것조차 우스울 따름입니다. 정작 겸손한 자세로 강서구민께 석고대죄를 해도 모자랄 판에 김태우 후보는 후보 등록 첫날부터 선관위 직원에게 반말로 항의하며 구설에 올랐습니다. 명분 없는 후보로 총알받이 계획이나 짜고 있는 국민의힘은 결국 강서구민께 또 국민께 심판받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